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목소리로 대한민국의 최신 군사정보를 신속하게 전달해드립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밝힌 KF-21 삼 호기의 슈퍼크루징 비행 완료 소식은 생각보다 파장력이 엄청났습니다. 슈퍼크루징으로 인해 중국군의 베이징 방공망은 물론 상하이 방공망까지 유유히 비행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해외 외신들 사이에선 KF-21 전투기의 초음속 비행과 함께 한국산 전투기의 생산라인 확장성이 정확하게 작동되고 있다는 점은 미국과 중국 그리고 유럽연합의 군사 언론들을 또 한 번 놀래키기에 충분해 보였는데요. 이 사실은 한국 역사상 최초로 사 점 오 세대 이상의 시제기를 생산하는 데 성공한 것은 물론 심각한 문제 없이 이 호기의 초음속 비행과 함께 육 호기 출고까지 단숨에 치고 올라온 것을 전 세계에 알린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관련 소식이 들려오자 중국의 인민전보에서는 크게 당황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KF-21에 관한 대응 방법을 아직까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에서는 한국의 초정밀 공학의 위엄을 다시 한번 보게 되었다며 파스 개발 인력에 무려 천오백 명이 투입되었다는 사실도 알려졌습니다. KF-21 전투기 제작은 높은 난이도와 함께 고도의 정밀성을 요구했습니다. 시제 칠 호기를 제작하는 데 사용한 알루미늄 소재와 타이타늄 합금의 복합재를 이어붙이는 데 사용한 한국형 파스 초정밀 공정의 오차 범위는 무려 영 점 영일오 밀리미터로 또다시 세계 신기록 갱신에 성공했습니다. 과거에는 무모하다고 생각되었던 한국의 독단적인 KF-21 계획을 시작해 체계 개발 계약이 체결된 이후 불과 육 년 만에 KF-21 전투기의 시제 육 호기가 단숨에 출고가 확정되었다는 것은 한국인이라는 자부심이 듬뿍 담겨있는 연구개발진들의 열정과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었던 일입니다. 또한 내년 상반기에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공개될 KF-21 전투기의 시제기 조립까지 거의 완료된 가운데 KF-21 전투기의 다음 개발 안요 목표는 소프트웨어 체계, 첨단 장비를 관리할 시스템 개발인 게 새롭게 밝혀졌습니다. 한국형 전투기에 탑재할 소프트웨어는 국산 기술로 독자적인 개량이 가능하도록 개발 초기부터 주요 항공 및 전자부품을 국산화하는 계획을 진행하고 있으며 KF-21 전투기의 중앙 처리 장치에 해당하는 비행제어 컴퓨터와 전투기의 핵심 기능을 수행하는 에이사 레이더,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등 KF-21 전투기의 핵심 장비들의 효율을 극도화시키려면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장치를 가동시킬 고성능의 소프트웨어 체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KF-21 시제기에 장착되는 임무비행 제어 컴퓨터가 이천이십삼 년 연말까지 성능 시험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으며 하드웨어 개발이 완료된 국산 에이사 레이더를 이천이십삼 년 시제기에 장착하는 것을 목적으로 다양한 기능 점검과 시험을 통해 비행 제어 시스템과 에이사 레이더의 숙련도를 더욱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총 구 대의 KF-21 전투기를 모두 제작하기 위하여 지상시험 및 내구성 시험을 위한 시제기 오 대도 추가로 제작이 확정되었고, 이렇게 만들어진 KF-21 시제기는 첫 비행을 전 세계에 공개하며 KF-21 전투기 시제기에 초도 비행 전에 탑재되기로 계획된 비행 제어와 항공 전자장비를 탑재하기 위해 철저한 시스템 구축과 검증 절차를 위한 항공전자 통합시험실을 실시간으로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즉, 실제 비행 상황을 훈련하며 항공전자 통합시험실을 적극 활용해 KF-21 전투기의 비행 제어 안정성을 검증하는 것입니다. 항공전자 통합시험실에서는 레이더와 항전장비의 통합시험을 통해서 구성품을 사전에 검증할 수 있는 첨단 시스템이며 실제 항공기에서 수행하는 임무의 위험도를 낮추면서도 보다 더욱 안전하게 시험을 진행할 수 있도록 개발된 시스템이죠. 이러한 한국군의 자존심 KF-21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우리나라 최대의 군사기술력 알앤디 사업을 완수한다는 자부심으로 전투기에 필요한 많은 기술을 국산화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체계 개발부터 시작하여 설계에서 제작까지 한국의 고유기술력으로 이어지는 만큼 생산 기술의 면에서도 한국의 강점 최첨단 제조업 산업과 제휴해 많은 부분을 자동화 공정으로 개발하고 작업함으로써 생산성 향상과 품질 개선을 뛰어나게 향상시키고 있죠. 이어서 카이의 언급에 따르면 KF-21 보라매 전투기 한 대를 만드는 데는 이십이만 개 이상의 한국산 초정밀 과학 부품과 오백오십여 개의 오 세대 항공전자장비 및 기계장치 그리고 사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각종 배선을 연결하는데요. 설계도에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맞춰버리는 자동정렬 시스템으로 KF-21 전투기의 생산 인프라가 하나로 통일되어 이천이십 년부터 설계 및 제작에 들어가 이번에 공개한 시제 이 호기부터 시작해 본격적으로 투입되었습니다. 전투기의 기체 크기 기준으로 KF-21 전투기보다 약간 작은 크기의 슈퍼호넷과 함께 유로파이터 타이푼, 라팔 전투기를 아득히 추월해버리는 오 세대급 최첨단 항공전자 시스템이 KF-21 내부에 탑재되며 한국 공군은 백 퍼센트 국산 부품과 장비 비율이 높아서 실전 배치 이후부터 들어가는 운용 유지 비용이 대폭 낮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KF-21 개량형으로 단좌형 사 대와 함께 복좌형 이 대가 등장할 예정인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생산공장인 현장에서 두 눈으로 확인한 KF-21 보라매 시제 일 호기는 정해진 개발시험 일정에 의해 척척 진행되고 있었으며 지상시험의 다음 단계인 미사일 시험 장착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 년부터 한국이 최신형 공대함 미사일 개발을 도전하고 있다는 기사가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당시 군통신 관계자에 따르면 공대지 순항 미사일의 도입과 관련해 한국형 철용 미사일이라는 사업명으로 선행연구 조사 및 분석 공고가 나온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본격적인 선행연구 조사 분석에 들어가 실물 개발까지 빠르게 단계 절차를 밟았습니다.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도 개발 난이도가 높은 초정밀 공대지 미사일을 독일과 함께 공동 개발하는 방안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국방부와 합동참모본부가 동의하는 순간 초정밀 미사일 공동 개발에 본격적으로 나설 전망입니다. 이처럼 한국이 차세대 전투기 KF-21 전투기에 탑재할 다양한 무장체계들을 국산화에 착수했으며 한국의 영원한 주적 일본과 중국을 군사무기 기술력에서 다시는 쳐다볼 수 없게끔 초격차 수준으로 추월할 것입니다. 모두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욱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강대국 한국의 KF-21 전투기가 순식간에 시제 칠 호기의 조립 완료에 이어서 곧바로 구 호기 제작까지 완료했다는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과 한민족의 강대한 미래를 위하여 강대국 한국의 계획들의 귀추가 주목되는군요. 영상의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